안녕하세요. 저는 가톨릭대학교 자유전공학부에 이천이십오 학년도 정시 전형으로 입학한 신정윤입니다. 저는 수시보다 정시가 제 성향에 더 맞다고 생각했어요. 긴 시간 동안 수능을 준비하면서 쌓아온 제 노력이 결과로 그대로 반영될 수 있다는 점이 정시의 큰 장점이라고 느꼈습니다. 무엇보다 한 번의 시험으로 제 실력을 평가받는 게 조금은 부담스럽기도 했지만 동시에 가장 공정하고 명확한 방식이라서 선택하게 되었습니다. 저는 원래부터 생명과학 분야에 관심이 있었습니다. 특히 가톨릭대학교는 의생명과학과, 생명공학과, 바이오메디컬 소프트웨어학과 등 다양한 생명과학 관련 학과가 있기 때문에 대학에 와서 다양한 분야를 경험해보며 전공을 선택하고 싶다는 생각이 있었습니다. 자유전공학부는 여러 전공을 접한 뒤 스스로 진로를 정할 수 있다는 선택권이 주어진다는 점이 매력적이었기도 합니다. 그래서 저처럼 아직 깊이 탐색하고 싶은 학생에게는 딱 맞는 길이라고 생각했습니다. 자유전공학부는 이름 그대로 특정 전공에 국한되지 않고 여러 학과의 수업을 경험할 수 있는 제도입니다. 학생들이 스스로 진로를 탐색할 기회를 제공해주기 때문에 학문적, 융합적 사고를 기를 수 있고 또 비교과 프로그램이나 전공 박람회와 같은 다양한 지원을 통해 더 깊이 있게 전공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정시는 결국 수능 성적이 전부이기 때문에 저는 무엇보다 기출문제 분석에 집중했습니다. 틀린 문제는 단순히 답만 확인하는 게 아니라 왜 틀렸는지, 어떤 사고를 거쳤는지를 꼼꼼히 정리했습니다. 또 일주일에 최소 세 개의 모의고사를 풀며 실전 감각을 유지하고 시간 관리 연습을 많이 했습니다. 마지막까지 흔들리지 않도록 멘탈 관리도 중요했던 것 같습니다. 수능 전날에는 새로운 걸 억지로 공부하기보다는 그동안 정리해둔 오답노트를 가볍게 보면서 마음을 안정시키는 데 집중했습니다. 저녁에는 평소처럼 가볍게 식사하고 너무 늦지 않게 잠자리에 들어서 컨디션을 최대한 유지하려고 했습니다. 저는 재수 끝에 수능을 치렀기 때문에 부담감이 더 클 수밖에 없었습니다. 하지만 그동안 흘린 눈물과 노력이 헛되지 않을 거라고 스스로를 믿으려고 했습니다. 이제는 결과를 보여주는 날이다라는 각오와 동시에 내가 할 수 있는 만큼만 하자라는 마음으로 시험장에 들어갔습니다. 사실 긴장이 많이 됐지만 작년에 치렀던 경험이 있어서인지 한편으로는 낯설지 않았고 오히려 마음을 조금 더 단단히 붙잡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결국 끝까지 평정심을 유지하려고 노력한 게 가장 큰 힘이 되었습니다. 시험 시작 직전에 감독관 선생님께서 여러분은 이미 충분히 잘 준비해 왔습니다 라는 말씀을 해주셨어요. 그 한마디가 긴장을 풀어줬고 제가 해온 걸 믿고 시험에 임할 수 있는 용기를 주었습니다. 그래서인지 시험을 치르는 내내 흔들리지 않고 끝까지 집중할 수 있었습니다.
저는 학원에서 아르바이트를 하다가 합격자 발표를 확인했어요. 사실 눈물이 터진다거나 엄청나게 감격스러운 순간은 아니었습니다. 오히려 그동안 쌓아온 노력이 보상받았다는 안도감이 먼저 들었고, 동시에 처음으로 제 이름 옆에 합격이라는 단어를 직접 마주했을 때의 기쁨이 정말 크게 다가왔습니다. 그 순간을 계기로 이제야 비로소 제 앞에 새로운 길이 열렸다는 걸 실감할 수 있었습니다. 그 순간의 행복을 오래도록 기억하고 싶었습니다. 저는 수능이 끝난 뒤 그동안 미뤄왔던 운동도 하고 친구들과 여행도 다녀오면서 마음을 환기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 그동안 에스엔에스로만 보던 제 또래 친구들이 하나둘씩 하던 일들을 재수하는 동안 정말 부러워했었는데, 저도 직접 해보니까 나도 이제 대학생이구나 하는 실감이 나면서 뿌듯했습니다. 단순히 시간을 보내는 게 아니라 제 일상과 시야가 조금씩 넓어지고 있다는 느낌이 들어서 입학 전 시간이 훨씬 의미 있게 다가왔습니다. 이런 경험들이 대학 생활을 준비하는 데 큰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. 대학에 입학하면 공부뿐만 아니라 발표, 글쓰기, 다양한 활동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런 역량을 미리 조금씩 연습해두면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. 또 취미 활동이나 새로운 경험을 시도해보는 것도 대학 생활에 큰 자산이 되는 것 같아요. 저는 앞으로 의생명과학 분야로 진학하고 싶습니다. 특히 질병과 면역 같은 분야에 관심이 많아서 대학 생활 동안 학부 연구생이나 실험 활동에 참여하며 경험을 쌓아가고 싶습니다. 자유전공학부에서 여러 수업을 들으며 제 진로를 구체적으로 다져갈 계획입니다. 가톨릭대 자유전공학부는 무전공으로 입학한 학생들이 안정적으로 진로를 찾을 수 있도록 많은 제도를 갖추고 있습니다. 다양한 학과의 수업을 체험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전공 박람회나 멘토링 프로그램을 통해 선배들의 경험을 직접 듣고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. 교과와 비교과가 균형 있게 운영되기 때문에 전공을 결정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. 저는 대학 생활 동안 전공 공부에 충실하면서도 다양한 교내 활동에 참여하고 싶습니다. 동아리 활동, 멘토링, 비교과 프로그램 등을 통해 제 시야를 넓히고 사람들과의 네트워크도 쌓아가고 싶습니다. 또한 학과의 다양한 경험을 통해 진로를 구체적으로 다져서 제 목표를 향해 차근차근 나아가고 싶습니다. 지금 이 시기를 지나고 있는 여러분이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. 저는 마지막까지 포기하지 않고 준비했기에 합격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. 지금은 너무 힘들고 두렵고 앞이 막막할 수 있겠지만 노력은 절대 배신하지 않으니 끝까지 자신을 믿고 최선을 다하시길 바랍니다. 여러분의 꿈이 꼭 이루어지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.